눈이 돌출된 사람들이 하는 안와확장술이라는 수술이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알고는 있거든요. 이게 워낙에는 갑상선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안구가 돌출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안와 이제 암, 아, 감압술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또 확장술이라는 단어를 최근에 또 이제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몇 분이 만드신 것 같은데, 이 안와 벽 안에 이 안쪽 벽 있죠? 여기 뼈를 일부러 부시는 거예요. 여기는 되게 얇은 뼈예요. 그래서 요 중에 제일 얇은 게 lamina papyracea라고 그래가지고요. 여기는 제가 실제로 수술하면서도 받고 한 뼈인데, 이 뼈 두께가 어느 정도냐면요. 음, 비유를 들면 여러분 그 뼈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플라스틱 포장 중에 그 뜯기 아주 그지 같은 거 있죠. <laughs> 제품이 들어있는데 이 열로 다 플라스틱 주변을 이렇게 용접하듯이 녹여가지고 붙여놔가지고 막 칼로 째가지고 이렇게 뜯어야 되는 그, 그 포장재 아시죠? 그거 두께의 한 오분의 일, 사분의 일 두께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꾹 누르면은 부러져요. 굉장히 얇은 뼈예요. 달걀 껍질 강도 정도 될래나? 그 정도로 그냥 손으로 꾹 누르면 부러질 정도의 강도예요. 그게 이제 lamina papyracea라는 데인데, 그래서 이쪽 안쪽에, 이 코 안쪽에 여기 이제 ethmoid bone이 있는데 여기 안쪽을 다 이렇게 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ethmoid sinus가 이제 여기 있는데 여기에 이 뼈를 부신 거예요. 여기 파란, 파란색으로 요 부분을. 그러면은 여기 안에 지방이 많거나 그래가지고 안구가 좁으니까 눈알이 밖으로 튀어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지방이, 눈알을 싸고 있는 지방이 여기로 좀 흐르겠죠. 이 방향으로 좀 흐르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눈이 살짝 들어간 효과가 생겨요. 그래서 요런 수술을 하는데, 글쎄요, 저보고 미용 목적으로 이 수술을 하라면은 저는 조금 꺼려져요. 왜냐면 이 수술하다가 자칫해서 여기서 나오는 시신경을 건드린다거나 뭐 여기서 피가 나거나 해가지고 여기 시신경을 누르거나 그러면 실명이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눈 튀어나온 거가 싫어서 미용 목적으로 요 수술을 한다 그러면은 저는 조금 말릴 것 같고요. 최근에는 그래서 이 코로 들어가 가지고 내시경으로 여기 뼈를 다 뜯어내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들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이면 뭐 조금 해볼까? 자칫 이거 열고 들어갔다가 여기에 뭐 피해라도 나거나 그러면 retrobulbar hematoma라고 해가지고 이거 응급 상황이거든요. 자칫하면 이 시신경이 죽어요. 그래서 되게 위험할 수 있어서 요새는 코 안으로 내시경 넣어서 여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방법 정도면 해볼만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지만 굳이 여기 가서 위험하게 할 필요 있을까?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있고요. 그래서 미용 목적으로 하기에는 좀 너무 리스키하다라는 게 개인적인 느낌이에요. 근데 또 많이 해보신 분들은 또 안전하게 잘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좀 쇠가슴이라 <laughs> 안 하고 있고, 또 환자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영역이어서 크게 관심을 안 뒀던 것도 사실이에요.